6월 9일 금요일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김원준의 쇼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쇼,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이 순간만 있을 거야. 쇼, 룰은 없을 거야. 내가 만들어 갈 거야. 지금 문재인 정부 한 달을 두고 어떤 사람들은 탈권위, 개혁, 감성 코드, 소통을 말하고 있고, 자유한국당의 정우택 원내대표 비대위원장은 소통이 아니라 쇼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정권 한 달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전부 다 자기가 보고 싶은 그 부분만 보고 있습니다. 정치에서요, 이 현재의 정치는 뭘 보여줄 거냐라고 결정하는 기술, 노하우, 테크닉에 달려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시청자들이 TV에서 보여주는 것을 수동적으로 볼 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치도 사실은 보여주기 위해서 기획해서 정제해서 만들어가지고 던져주면 그것을 언론을 통해서든 아니면 소통이라고 해서 대중을 만나는 장면을 통해서든 어쨌든 인위적이고 조작되어지고 가공되어진 이미지만을 볼 뿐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물을 바라볼 때는 그 사물에 있는 실체와 본질과 허상과 이미지를 구분해서 그 사무실의 실체를 확실하게 이렇게 깨달을 수 있어야 그야말로 제대로 그 사물에 대한 이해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의 이 정치는 그러지 못합니다. 그야말로 대중들에게 정치의 본질을 왜곡시키고 가공시켜서 대중이 보고 싶은 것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보여지는 것을 그냥 대중이 받아들일 뿐입니다. 이 속에서 문재인 정권 한 달은 그야말로 완벽하게 정제되고 가공되어서 대중에게 이미지를 감성이라는 이미지로, 소통이라는 이미지로, 탈권위라는 이미지로 보여주고 또 실천이 불가능한 비정규직의 정규직 하나, 그리고 시급 10,000원이라는 어떤 환상, 이런 부분들, 그리고 탈원전이라는 다소 모호한 이런 정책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중은 시급 10,000원이 한국 현실에서 가능한가? 더 나아가서 비정규직의 정규직화가 가능할 것인가? 거기에 나오는 모럴 해저드는 누가 책임질 것인가? 개혁 없이 비정규직의 정규직이 절대 가능하지 못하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자, 한국의 노조가 받고 있는 이 실질적인 노동 생산성을 초과하는 임금은 정치 임금입니다. 이 부분을 결국은 떼서 비정규직에게 나누고 사측과 정부가 더 보태고 하지 않으면 결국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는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모든 이 적자를 보고 있는 대부분의 공기업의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한다고 해서 더 나아가서 이 현재 귀족 노조, 한국노총, 민노총 산하 귀족노조 전체 노동자의 10%도 안 되는 그런 어떤 귀족 노조들의 과도한 정치 투쟁을 통한 그래서 형성된 높은 임금을 손을 대지 않고 대한민국의 비정규직이 정규직화 된다든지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간격을 좁힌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시급 10,000원이라는 부분에서 그야말로 이 시급을 받는 알바 자리는 대부분의 자영업이나 영세, 가내수공업, 더 나아가서 이 그야말로 주인이나 알바생이나 별 서로 신분의 차이가 없는 그런 어떤 분야에서 적용될 건데 이 부분을 어떻게 현실적으로 가능하게 할 것인가, 쉽지 않은 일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데 대한 고민보다도 지금 막 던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현 정부가 출범하고 18명의 장관 중에 6명밖에 발표하지 못했고 남은 자리들이 지금 검증에 막혀서 후보들을 제대로 발표조차 한 달 동안 하고 있지 못합니다. 차라리 이쯤 되면 대통령이 국민 앞에 나와서 5대 결격 사유 등에 대해서 이토록 투명하고 통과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공모로 전환하겠다. 5대 결격 사유에 해당되지 않으면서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 나와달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청와대 수석 자리조차 청문회가 필요 없고 그냥 임명만 하면 되는 청와대 수석 자리조차 지금 여러 개가 비어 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부동산 가격이 폭등한다고 갑자기 문재인 정부 들어서 폭등했습니다. 국민들의 이 투기 좋아하는 한국 국민들의 머릿속에 과거 노무현 정부에 있었던 부동산 폭등에 대한 유전인자가 다시 재현이 되지 않았나라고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 정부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컨트롤 타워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고는 필요하지만은 침체 걱정으로 적극 대처를 주저하고 있다. 자, 이렇다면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과거 초이노믹스를 한다면서 42조를 풀어서 부동산을 부양시켜가지고 경제를 살리겠다라는 최경환의 부동산 정책이나 그야말로 서민과 약자가 주인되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문재인의 부동산 정책이 다를 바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30대의 절반이 월세를 산다라는 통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부동산 대책의 컨트롤 타워가 없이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있는 부분을 방치하고 있는 현 정부가 정당한 것이냐. 지금 인사청문회가 그제 끝났습니다마는 강경화, 김이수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높습니다. 내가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는 군 검찰관이나 군 판사로서 한마디로 권력의 시녀 노릇을 하면서 민주화 투쟁을 했다라는 사람들한테 사형과 무거운 형을 선고해놓고 이제 내가 정권이 좋아져서 누구도 간섭하지 않는 위치에서 자유로운 상황이 되니까 소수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한마디로 양심적 진보적 판관인 양 카멜레온처럼 움직이는 김이수. 저는 이 사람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을 이렇게 임명해야 된다고 당시 형을 때렸던 그 사람조차 나와서 증언해주고 5.18 단체들은 5.18 정신을 그토록 강조하면서도 김이수가 통과돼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정상인 나라입니까? 5.18 정신의 기본 가치는 뭡니까? 사람이 목에 칼이 들어와도 헌법 정신을 지켜야 한다라는 사람 정도를 헌법재판소장에 임명해야지 시류에 따라서 그때그때 양지에 붙어서 살아온 이런 사람을 헌법재판소장에 임명하면 되겠습니까? 근데 5.18 정신을 헌법에 넣자라고 주장하는 5.18 단체들이 그 피해자가 김이수를 위해서 증언을 하고 있다.
어제 뭐 자유한국당의 의원 한 명이 의용이다 말했다가 박살이 났다는데 저는 좀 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지금요, 무슨 김상조를 살리자고 498명의 경제학 교수 그들끼리의 기득권 네트워크에 포함되어 있는 인간들이지요. 저는 대한민국의 진정한 진보나 진정한 정의로운 사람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저들 가까운 패거리가 공정거래위원장 되고 주요 자리를 차지하게끔 떼거지로 몰려와서 정의롭다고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 증언이 웃기지 않습니까? 김이수야말로 절대로 헌법재판소장이 안 되는 것이 5.18 정신을 헌법에 넣는 부분과 일치한다라고 말해야 될 5.18 단체들이 김이수 시켜라고 나섭니다. 그럼 5.18 정신은 뭡니까? 끼리끼리 해먹는 것이 5.18 정신입니까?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저는 참된 5.18 정신을 실현하다가 숨진 사람들이 분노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5.18을 그렇게 팔면 안 됩니다. 자, 강경화요? 강경화가 무슨 남편하고 자기가 친정을 돌봐야 되기 때문에 회계를 별도로 했다라는 걸 가지고 한국의 여성들이 열광했다? 가짜 쇼 뉴스 만들지 마세요. 썩은 기레기들. 웃기는 이야기 아닙니까? 강경화는요, 한마디로 청문회 때 외교 현안에 대한 파악 능력조차 기본도 되지 않는 수준에 있다라는 것이 드러났고, 이화여고 관사에 위장 전입을 했다는 것은 이화여고와 짜고 했다는 거고, 거기에 많은 사람 25명이 거쳐가고 적어도 7, 8명은 위장 전입으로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저는 강경화가 외교부 장관이 되었다가 이화여고 사택에 대한 본격 수사가 제기된다면, 공정하게 수사가 된다면 대형 위장전입 스캔들로 이렇게 터질 겁니다. 지금 위장전입 쳐가지고 찾아보십시오. 올해도 충남에 있는 모 교육청이 위장전입자를 색출하기 위해서 주소지를 확인한다라는 보도가 나와 있습니다. 학교와 교육청은 위장전입자를 파악해서 실제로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입학하는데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해야 될 책임이 있는 겁니다. 위장전입을 하려면 그 주소지의 소재지, 주소지 소유자에 대한 주민등록증과 도장 등을 가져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강경화가 어떻게 몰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자, 다소 흠이 있으나 능력이 있는 여성이다. 유엔에서 무능했다라고 나왔음에도 능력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성으로서 유리천장 운운하고 그리고 남편하고의 해결을 분리했다, 이런 걸 핑계대어서 비리를 덮으려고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자, 여자들은 이런 비리가 있어도 유리천장을 깨는 여성의 능력을 감안해서 넘어가자. 뭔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이러려고 페미니즘 합니까? 부패를요, 비리를 여성이라는 성의 대립으로 해서 은폐하려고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당의 입에서 문 대통령 한 달에 대한 걱정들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청와대에서 지금 장관 수석도 제대로 임명을 못하고 있고 인사참사도 슬슬 나오고 있고 도덕적 우위에 있다라는, 우리만 도덕적 우위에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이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 썩으면 골고루 썩지 한쪽만 썩지 않고 유독 문재인 대통령의 선거 때 줄 섰던 사람들이 남들보다 청렴하고 정의로울 거라는 어떤 판단은 그건 환상에 불과한 거죠. 자, 완장찬 듯이 호령하고 있고 사드 보고 누락했다고 그 난리를 펴더니만 저끼리 말 잘못 알아들어놓고 애초부터 다른 의도에서 시작했으면서 사드를 가지고 본인을 지지하지 않은 60%의 국민의 속을 뒤헤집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이 불통이라는 말이 내부에서 나오겠습니까? 오제세 민주당 의원은 제일 중요한 정권 출범 30일 동안 한 게 뭐 있느냐? 고위공직자 5대 비리에 대해서도 그 공약을 애초에 했다면 그것이 잘못된 거 아니냐. 문희상 의원도 교만하지 말아야 된다. 희희낙낙할 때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통 탈권위에 대한 쇼는 그만하기 바랍니다. 쇼는 끝이 있는 겁니다. 자, 반기문 총장의 청와대 미공개 발언에 대해서 반기문 총장이 6월 초에 문재인 대통령과 1시간 50분 동안 오찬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서 이 사드에 대해서 미국의 입장은 오바마나 트럼프나 똑같이 완고하고 중국과는 경제 문제이지만 미국과는 안보 문제다. 그래서 한미 동맹을 근간으로 하는 우리 외교가 여기에서 벗어나면 위험하다. 미국과 갈등을 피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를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냥 듣고만 있었다는데요.
자, 문재인 대통령요, 겉으로 온화하게 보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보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은 내지르고 다소 거칠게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팬들에게는 진정성이 있는 듯 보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보다 훨씬 정제되고 세련되고 이렇게 나아진 감성 코드를 자제하는 듯 보입니다. 일부는 여기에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기본적으로 그 감성 코드의 이면에 냉혹한 자기 판단이 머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왜 사드를 가지고 저 지경으로 만들어가는가? 무엇 때문에 그러는가? 누가 이렇게 하는가에 대한 의문이 지금 항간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동북아 전략을 따라가지 않고 민족 자주적으로 그런 관점에서 내가 판단해서 내가 끌고 가겠다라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청년 시절부터 지금까지 머릿속에 차곡차곡 쌓여온 관점이라고 봅니다. 자, 이런 관점 때문에 이것이 앞으로 한미 정상회담에서 폭발되게 터져나올 거고, 지금 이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아무리 포장하고 미국이 이해를 하고 사드는 빼기로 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사드 빼기로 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두고 보기 바랍니다. 아무리 덮으려고 무슨 한국의 경제 재계에 사람들을 미국에 데려가서 투자한다고 하더라도 80조쯤을 투자한다라는 일본이나 200조 이상을 투자하겠다라는 사우디의 발바닥도 따라가지 못합니다. 지금 한미정상회담 뭐 하려고 합니까? 저는 이러려고 했다면 한미정상회담을 하지 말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혹 트럼프가 탄핵으로 들어가면서 식물인간이 될 거라고 기도하고 있었다면 차라리 그냥 어디 점집에 가서 점을 보는 게 더 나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떤 행태로든지 한미동맹의 균열이 시작될 것이고 국민들에게 무엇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마지막 공약에서 사드에 대해서 다음 정권에서 국회 비준을 하겠다라든지 다음 정권에서 결정하겠다라는 말을 싹 뺐었습니다. 국민들은 뺐을 때 이제 우클릭을 충분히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문재인 정권이 그래도 집권하면 이전에 노무현 정권처럼 미국과 트러블을 일으키면서 사드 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선거만 끝나고 나니까 이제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한 달 동안요, 쇼 참 잘 했고요. 한 달 동안 굉장히 포장 잘 해왔습니다. 이제 그게 한계에 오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 이제 쇼는 멈추고요. 국민들 앞에 어떻게 가겠다라는 걸 명확하게 말하길 바랍니다. 사드는 어떻게 가겠다. 최저임금은 어떻게 가겠다. 비정규직은 어떻게 가겠다. 원전은 어떻게 하겠다. 이런 부분들을 말해야 될 때고요. 그 다음에 강경화나 김이수, 김상조 같은 사람은 집으로 보내겠다 내지는 아무리 따져봐도 이들보다 더 유능한 사람이 없어서 밀고 가겠다고 말을 분명히 하길 바랍니다. 자, 일자리 추경이 국회에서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추경을 통과시키려면 야당에게 설득을 하고 야당의 주장을 받아들이면서 할 거냐, 밀어붙이면서 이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고민을 해야 될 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이 최상이었고요. 지금 이후는 내리막길이 될 거고, 다만 그 내리막길이 완만하게 내려가느냐, 소프트 랜딩을 하느냐, 그다음 안 그러면 추락, 하드 랜딩을 하느냐만 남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제 잔치는 끝났으니까요. 잔치 걷어치우면서 지금 처해 있는 위치를 정신을 차리고 냉정하게 한번 보길 바랍니다. 남은 자리들이 지금 검정에 막혀서 후보들을 제대로 발표조차 한 달 동안 하고 있지 못합니다. 차라리 이쯤 되면 대통령이 국민 앞에 나와서 5대 결격 사유 등에 대해서 이토록 투명하고 통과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공모로 전환하겠다. 5대 결격 사유에 해당되지 않으면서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 나와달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청와대 수석 자리조차 청문회가 필요 없고 그냥 임명만 하면 되는 청와대 수석 자리조차 지금 여러 개가 비어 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부동산 가격이 폭등한다고 갑자기 문재인 정부 들어서 폭등했습니다. 국민들의 이 투기 좋아하는 한국 국민들의 머릿속에 과거 노무현 정부에 있었던 부동산 폭등에 대한 유전인자가 다시 재현이 되지 않았나라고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 정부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컨트롤 타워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고는 필요하지만은 침체 걱정으로 적극 대처를 주저하고 있다. 자, 이렇다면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과거 초이노믹스를 한다면서 42조를 풀어서 부동산을 부양시켜가지고 6월 9일 금요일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김원준의 쇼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쇼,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이 순간만 있을 거야. 쇼, 룰은 없을 거야. 내가 만들어 갈 거야. 지금 문재인 정부 한 달을 두고 어떤 사람들은 탈권위, 개혁, 감성 코드, 소통을 말하고 있고, 자유한국당의 정우택 원내대표 비대위원장은 소통이 아니라 쇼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정권 한 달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전부 다 자기가 보고 싶은 그 부분만 보고 있습니다. 정치에서요, 이 현재의 정치는 뭘 보여줄 거냐라고 결정하는 기술, 노하우, 테크닉에 면 결국은 비정규직에 정규직화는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모든 이 적자를 보고 있는 대부분의 공기업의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한다고 해서 더 나아가서 이 현재 귀족 노조, 한국노총, 민노총 산하 귀족노조 전체 노동자의 10%도 안 되는 그런 어떤 귀족 노조들의 과도한 정치 투쟁을 통한 그래서 형성된 높은 임금을 손을 대지 않고 대한민국의 비정규직이 정규직화 된다든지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간격을 좁힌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시급 10,000원이라는 부분에서 그야말로 이 시급을 받는 알바 자리는 대부분의 자영업이나 영세, 가내수공업, 더 나아가서 이 그야말로 주인이나 알바생이나 별 서로 신분의 차이가 없는 그런 어떤 분야에서 적용될 건데, 이 부분을 어떻게 현실적으로 가능하게 할 것인가, 쉽지 않은 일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데 대한 고민보다도 지금 막 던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현 정부가 출범하고 18명의 장관 중에 6명밖에 발표하지 못했고, 이 속에서 문재인 정권 한 달은 그야말로 완벽하게 정제되고 가공되어서 대중에게 이미지를 감성이라는 이미지로, 소통이라는 이미지로, 탈권위라는 이미지로 보여주고 또 실천이 불가능한 비정규직의 정규직 하나, 그리고 시급 10,000원이라는 어떤 환상, 이런 부분들, 그리고 탈원전이라는 다소 모호한 이런 정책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중은 시급 10,000원이 한국 현실에서 가능한가? 더 나아가서 비정규직의 정규직화가 가능할 것인가? 거기에 나오는 모럴 해저드는 누가 책임질 것인가? 개혁 없이 비정규직의 정규직이 절대 가능하지 못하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자, 한국의 노조가 받고 있는 이 실질적인 노동 생산성을 초과하는 임금은 정치 임금입니다. 이 부분을 결국은 떼서 비정규직에게 나누고 사측과 정부가 더 보태고 하지 않음 달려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시청자들이 TV에서 보여주는 것을 수동적으로 볼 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치도 사실은 보여주기 위해서 기획해서 정제해서 만들어가지고 던져주면 그것을 언론을 통해서든 아니면 소통이라고 해서 대중을 만나는 장면을 통해서든 어쨌든 인위적이고 조작되어지고 가공되어진 이미지만을 볼 뿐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물을 바라볼 때는 그 사물에 있는 실체와 본질과 허상과 이미지를 구분해서 그 사무실의 실체를 확실하게 이렇게 깨달을 수 있어야 그야말로 제대로 그 사물에 대한 이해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의 이 정치는 그러지 못합니다. 그야말로 대중들에게 정치의 본질을 왜곡시키고 가공시켜서 대중이 보고 싶은 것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보여지는 것을 그냥 대중이 받아들일 뿐입니다.